웬만해선 크나큰을 막을 수 없다.
아니 무슨 작당 뭐해 하는데 또 불렀어.
미쳤나봐.
이제부터 당신들은 소리를 낼 수 없습니다. 웃음소리 포함. 지금부터 소리를 내지 않고 다섯 가지 게임을 진행하세요. 시작!
아! 아니 잠깐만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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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아니 시작을 하건데 잠깐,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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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 잠깐, 아니 시작 제대로 안 했잖아.
나 맞췄어?
아 저건 안 저건 안.
아 잠깐만. 아 미쳤나봐.
아 누가 월급 좀 올려줘라.
어, 또 했어. 아, 진짜 왜 저래 다.
아 진짜 왜 그러세요 다들. 아 진짜 아 진짜 아 왜 그러세요.
아, 나 진짜 귀신인 줄 알았어.
진짜 열심히 하자 여기서.
돈을 실, 실존 인물로.
아, 저 아니잖아. 날 죽여줘 그냥. <laughs> 제발 살려줘.
아유, 너무 칼로리 소비가 심하다. 아.
망고야.
인성. 나사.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, 가위바위보. 왜? 아, 가운데, 가운데. 이 정도는 다 공개한 건데? 어, 이상한 데를 대 부르.
무당 아니야?
어디야? 냉동창고 아니야?
아 이거 아니잖아.
<laughs> 냉동창고 아니야.
이렇게 얼어서 죽은 거 아니야?
진짜 약간 저주 걸려서 천년 잠든 미이라 같아. 아, 진짜 너무 너무해.
나, 나 이거 아니야. 나 나랑 진짜 닮긴 했다.
너 아닌 것 같아.
나 아니야.
이거 분명히 어디 잠든 사람이야. <laughs> 진짜로. 이런 말도 안 되는 사진 있어.
너도 말도 안 돼?
형은 망고잖아.
아니 이거는
형 되게 마우스처럼 생겼다. 이거 마, 마우스 아니야, 게임.
칠십 번이네.
어 뭐야?
아니야, 괜찮아.
네, 어, 터지겠다. 아, 나 터지겠는데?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.
아, 맛있겠다.
열 번. 터진다 이거. 하나, 둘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열. 오!
열 번.
하나. 이 망고야, 나에게 힘을 줘. 뭐야?
됐어. 아 이거 안 돼.
아 그거 안 돼.
이거 안 굴려야 돼, 굴려야 돼.
굴려야지. 굴려야지. 다섯 번 터졌어. 아 굴려.
이거 맞지? 넘어가. 제발. 정인성이야.
문화야.
와, 이게 안 터져?
야.
와.
이거야.
와, 진짜 놀랐어.
와.
벌써 웃어버렸어. 아무것도 아니야.
상품권 뭔데?
이제 방어해서. 어때? 때?
네?
내 거 때? 지훈이 거 들어야지. 한번 보자.
어.
감전된 사람인 것 같은데?
어머.
어, 거기다.
뭐야?
이게 지운 게 아닌데?
다른 사람 사진 갖고 오면 어떡해요?
그, 그 어디 어디 빠졌는데?
감전됐어. 물속이다. 이런 거 쓸 줄 몰랐지.
그래, 나 또 에스엔에스 올리고 막 이러는.
그러면은 확실한 거 줬지.
그러니까.
사이보그 같아.
그니까
로봇 아니야?
근데 뭔데 이게?
아 근데 얘 진짜 심했다 이거는 진짜.
아니 뭔데?
근데 약간 그거 같아. 냉동 창고에 갇혀가지고 이천칠십팔 년에 깨어난 사람 같아.
그 지금 잠자는
뭐야?
이건 뭔데?
부어있는 사진.
이건 뭔데?
누구랑 누구랑 페이스타임 하고 있었지?
<laughs> 망고 아니야?
이건 뭐야?
내 매일 아침.
파, 파인애플 파인애플.
망고. 이거 뭐지? 이거 뭐였더라? 이거 나 샵에서 머리 자르고 있는.
아,
아 이건 진짜
저거 내가 찍은 거 같은데? 아닌가?
그러네. 거울에 너가 비쳐 있어. 이거 너 옷이야.
그지? 나지? 나지?
저런 뭐.
여기 맨홀 뚜껑 빠진 사람.
이런 사진은 내가 볼 때 순정이 준 것 같은데?
나 진짜 아니야. 나 저 내 사진 치고 너무 약해.
나 한번 보자. 궁금하다.
야, 아니야, 이건 너도 귀여워.
아 이러면
아 궁금하잖아.
아, 너도, 아, 너도
아 그냥 형이 게임
아 이거.
귀엽잖아.
해가지고 한 건데.
아니 넌, 넌 눈부터 보면 알아. 저거는 귀여운 사진이야.
이렇게 또 웬크막 이렇게 끝나는데 저만 상처받는 게임이었어요. 그리고 우리 직원들 분들의 노고에
아니 근데 이거 이것도 나가?
아 근데 이거 지...
어.
지금 나가.
아니지.
안 나가지.
아, 안 보였잖아. 아 근데 아 나가야 되는데.
아 이거 나가야 되는데.
나가야 왜 월급 묶고 더블로 가.
무조건 다 올라가.
<laughs> 이번 달 묶고 더블로 가.
나 신욱이 한번 여기 한번 왔으면 좋겠어.
<laughs>
아 난 신욱이 형 진짜 너무 웃겨가지고 나 진짜로.
이게 안 웃을 수가 없- 이거 안 웃잖아. 이거 데리고 와봐. 이거 안 웃을 수 있는 사람 있나? <laughs> 아무튼 아, 감사드립니다.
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.
이번 편도 자 이렇게 잘 재밌게 찍어봤는데 아 일단 정말 박수 드립니다.
네, 아. 아, 이건 솔직히 이건 준비성의 박수를.
아 네.
네, 준비성의 박수.
아 상상도 못했어요.
진짜 상상도 못해.
네.
아.
네.
저희 다음 또 많은 편들이 있으니까요.
네.
팅커벨 여러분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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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대해 주시고 오늘 우리 직원분들 최고였습니다. 네.
자, 안녕.
박수! 안녕.